필립스 산소발생기 에버플로 사용법. 기기 작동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플러그를 콘센트에 끼운 후 기기 상단에 I 버튼을 누릅니다. 좌측부터 빨강, 노랑, 초록색 지시등이 모두 일시적으로 점등되면서 삐 하는 경보음이 울립니다. 이후 빨강, 노랑 지시등과 경보음은 꺼지고 초록색 지시등만 점등됩니다. 유량 조절 장치를 왼쪽으로 돌리면 산소 유량이 올라가는데 유량 표시기 안에 구슬이 올라가면서 유량을 표시하게 됩니다. 에버플로 산소 유량은 최대 5리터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절 장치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산소 유량이 떨어집니다. 건식 사용법. 건식으로 사용 시 준비물은 산소 마스크, 산소방, 5m 연장선 또는 2m 연장선이 필요합니다. 기기의 왼쪽 상단에 산소 배출구가 있습니다. 에버플로를 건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산소 배출구에 연결줄을 연결하기만 하면 됩니다. 산소방 연결법. 연결줄을 기기의 산소 토출구에 끼워줍니다. 연결줄 끝을 산소방 상단에 있는 구멍으로 넣어줍니다. 최대한 반려동물에 가깝게 두어서 산소를 공급받도록 합니다. 산소 마스크 연결법. 연결줄을 기기의 산소 토출구에 끼워줍니다. 연결줄 끝을 산소 마스크 상단 연결 부위에 끼워줍니다. 습식 사용법. 습식으로 사용 시 필요한 준비물은 멸균 증류수, 가습물통, 호스바브, 산소방, 산소 마스크, 필요한 길이의 연장선이 필요합니다. 습식 소모품 중 호스바브와 짧은 연결줄은 기기의 후면에 들어있는데요. 커버를 개봉할 때 가정에서 사용하는 젓가락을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영상과 같이 커버의 홈에 젓가락을 끼워서 밀면 커버가 열립니다. 커버 안쪽 면에 호스바브가 연결된 짧은 연결줄이 붙어 있습니다. 이 짧은 연결줄을 영상과 같이 가습물통에 연결합니다.
그런 다음 가습물통에 물을 채웁니다. 물통에는 최소와 최대의 표시선이 있는데 보통 그 중간까지 멸균 증류수를 채웁니다. 가습물통에 물을 너무 많이 따르면 역류하여 연결줄 쪽으로 물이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가습물통에 사용하는 물은 약국에서 판매되는 정제수 또는 멸균 증류수 등을 사용합니다. 간혹 수돗물, 생수, 정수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물을 사용하는 경우 세균 감염의 우려가 있을 뿐만 아니라 호스 하단에 물때가 잘 끼어 호스가 막힐 수 있으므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가습물통에 증류수가 준비되었습니다. 증류수가 든 가습물통을 기기 상단에 단단하게 고정시킵니다. 짧은 연결줄 끝을 산소 토출구에 연결합니다. 토출구에서 나온 산소가 물통을 거치게 되어 증류수에 기포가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산소량을 높일수록 증류수에 기포가 더 많이 생깁니다. 연결줄을 가습물통의 연결구에 끼워 연결한 후 산소방 또는 산소 마스크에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물통 내부를 확인해보면 호스가 있습니다. 호스 하단에는 작은 구멍이 있고 이 구멍으로 산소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이 구멍이 막히면 산소량이 적어질 수 있고 에러 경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습물통 내부와 호스는 주 1회 정도 세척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가습물통에 물을 자주 비워주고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터 및 기기관리법. 에버플로는 기기 본체에 청소를 해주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기기 뒷면에 보면 커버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커버 아래쪽에 손을 넣어 당기면 커버가 분리됩니다. 커버를 분리하면 환기구가 있는데 이 부분에 먼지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른 헝겊이나 솔 등을 이용하여 이 부분을 수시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환기구 옆에는 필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필터 커버는 손으로 밀어서 분리할 수도 있지만 젓가락을 홈에 끼워서 뒤로 밀면 좀 더 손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안에 있는 사각 모양의 필터를 분리하여 새 것으로 교체해 줍니다. 필터에 튀어나온 부분을 기기 본체 구멍에 맞추어 끼워 넣습니다. 필터는 보통 3000시간마다 교체하기를 권장하며 그 전이라도 육안으로 더러워졌다고 판단될 때에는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1661-5079 주의사항. 산소 발생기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사용해야 합니다. 기기의 작동 환경은 온도 13도씨에서 32도씨, 습도 15%에서 95%입니다. 작동 환경을 벗어난 곳에서는 산소 발생 능력이 저하되거나 부품의 수명이 감소될 수 있으며 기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기의 주요 부품은 제조사가 정한 기준에 따라 주기적으로 점검 및 교체해야 합니다. 가정용 산소 발생기 근처에서는 흡연 또는 화기 사용을 금해야 합니다. 에버플로 제품의 규격은 슬라이드를 참고해주세요.